중부 내륙고속도로를 남쪽으로 달리다 보면은 괴산 IC에서 남쪽으로 825m의 박달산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괴산 감물면에서 북쪽으로 가다 보면은 왼쪽으로는 주월산, 바른쪽은 박달산인데 등산길은 육산길로 아직은 사람들이 많이 밟질 않아서 우거진 숲으로 된 육산길을 가게 되는데 감물서 장연으로 넘어가는 느릅재에서 산행을 시작합니다. 2002년도 8월달 산행 영상입니다.
느릅재에서부터 지금 박달산을 올라가려고 그러는데
19번 도로로 괴산에서 수안보로 가다가 감물 지나면서 그 바로 다음 고개 우측에 있는 산입니다. 즉 느릅재에 올라서 우측은 박달산, 좌측은 주월산이에요.
느릅재에서 그 고개 내려가는 장연 쪽으로 내려가는 북쪽으로 있는 봉우리. 9시 여기 낙엽송지대를 갑니다. 5분 만에 능선에 올라왔어요. 10분 경과짐이에요. 해발 340 능선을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25도 정도의 경사길 송림지대를 지금 지나고 있어요. 계속되는 송림지대입니다. 경사가 끝나고 15분 만에 또 완만한 능선에 왔네. 해발 440m 되는 제2 안부에 도착했어요. 20분이 경과한 여기 송이 많이 있네. 더 능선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소나무가 많이 있구만. 송이도 있을 것 같. 쉼터가 하나 나왔네. 거의 쉼터가 아니고 묘소였어요. 묘소에 왔습니다. 해발 500m. 경사 심하지 않은 로프를 놨네. 두 번째 로프를 친절하게 매놨네. 경사 심하지 않은. 540. 경사가 끝나고 30분 만에 570 능선에 올라옵니다. 570분에서 내려가야 돼. 해발 595m 능선에 지금 뒤돌아본 건데 여기까지 20도 내지 30도 경사를 계속 지금 올라온 셈이에요. 610 능선까지 42분 걸렸어요. 등산길의 수목은 올라가는 길이에요. 주로 해묵은 적송하고 굴참나무로 되어 있어요. 아마 조금 더 있으면 버섯이 송이버섯 나오겠네. 해발 640m에 서 있는데 여기 이제 또 능선이 나오는 것 같고 넓은 50분에 걸쳐서 이게 지금 봉수대에 올라와 있습니다. 봉수대 봉수대에서는 사방이 조망되는구만. 정상까지는 70분으로 나와 있고 앞으로 저쪽 로프를 다 올라가도록 되어 있네요. 예, 봉수대 주변에도 역시 적성, 노성이 많이 있어요. 봉수대에서 바라본 감물입니다. 지금 보는 데는 감물 소재지. 보죠. 저 앞에 있는 산이, 예, 거기 내려가면 감물로 내려가는데 군을 지금 보고 있어요. 해발 650m의 정상부에는 지금 동쪽이에요. 북서쪽이 아니라. 봉수대를 지나면서 이제 암릉지대구만. 암릉이 조금 있었고 완전히 적성지대예요. 등산길입니다. 655m 지점인데 얘는 아주 굴참나무지대예요. 암릉 반, 뭐 육산 반 해서 암릉지대로 봐야 되겠네. 산은 심한 바위가 섞인 등산길이에요. 여기는 해발 690m 지점이네. 해발 710m 헬리콥터장에 왔어요. 동북쪽으로 보이는 지금 박달산 정상이고 저까지 가는데 40분 걸린다고 했네. 자, 저 먼데 하면 뭐죠? 여가 남쪽에서 남쪽,
두 번째 거요.
그 다음에 이쪽은 남쪽이에요. 헬리콥터장에서 조금 내려오면서 이 등산길에는 이게 무슨 나무예요? 이게 참나무? 도토리나무? 700봉에 올라왔어요. 참나무 썩은 데 났는데 부들부들하네. 780봉에 왔습니다. 25m 정도를 내려갔다가 여기 지금 795m 해발. 예, 여기가 정상이구만. 이쪽은 하산을. 어제 이름을 전부 지워놔 버렸네 여기다. 대한민국 국기게양대 박달산 정상 여기만 해놨는데 이게 전부 다 해놔서 정상에는 산조심이라는 표가 있고 이 밑에는 보니까 이 밑에 일부는 지우고, 예, 저기 어떤 저수지가 하나 있고 이쪽에는 마을이 하나 있고, 서남쪽에, 동남쪽에, 동쪽입니다. 715능선까지 와서 여기서 여기 쌍둥이 바위 마냥 있는 이 밑으로 경사가 좀 있어요. 하산하는 거예요. 해발 660m까지 왔는데 간곡리로 좌측으로 내려가는데 60분 걸린다고 나와 있네요. 지금 추점리로 가는 데는 7분 걸리고, 이 방곡리요, 간곡리가 아니라 박달산에서 정상은 20분 걸린다고 되어 있네. 여기 지금 내려온 길이고, 지금 길입니다. 달에 교서 막 하산길 거개가 하늘은 다 덮고, 뭐 잠 못 웃고 하산길은 뚜렷한데 걷기는 쉬운데 하늘이 보이질 않아요. 해발 510m 뒤돌아봤는데 길은 자갈길이라 좋지 않아요. 계속 내려. 여기는 옛날 사람들이 살았던 자리 같아요. 저 같은데. 왼쪽으로는 좀 넓은 공간지대가 밭 같은 게 있고 조그마한 개울 하나 지나서 이 능선을 넘어갑니다. 낙엽송지대에 내려가는 방곡리로 즉 방콕으로 가는 낙엽송지대입니다. 등산로는 괜찮아. 두 번째로 만나는 개울을 따라서 지금 이제 내려가는데, 개울은 전부가 그냥 숲으로 덮여 있어가지고 개울인지 뭔지 구분이 안 돼. 물소리만 납니다. 완전히 덤불이에요. 해발 350m. 여기서부터는 그래도 개울이 좀 이제 하나의 목욕을 할 수도 있고 개울을 건넙니다. 사람들이 살았던 자죽 같은 게 가끔 있고, 이 개울 두 번째 개울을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내려가는데 장마 때문에 길이 많이 상했네. 희한한 버섯이네. 길가에서 땄는데 이렇게 점액이 있고 안에 보니까 달걀만이 커다란 뭐 이런 게 나와. 이게 뭐야? 방곡마을이 보이기 시작했고, 저쪽으로는 교각이 저게 중부 내륙고속도로인가, 저 교각을 세우여 방곡마을입니다. 아, 이 방곡마을 뒤에 있는 사과밭인데 사과가 보기 좋고 이 아주 이 바닥에 많이 떨어져 있네. 이거 봐. 저수지가 있네. 자, 이게 지금 박달산 전경이고 방곡마을에서 본, 예, 요 계곡을 해서 우리가 내려온 계곡은 지금 여기 이 계곡으로 내려왔습니다. 방곡마을 서쪽으로 있는 산이고, 저쪽으로 고속도로 교각 있는 그 저 산 밑으로 터널이 뚫히는 것 같아요. 그 앞으로 또 산이 하나 있네. 철주가 서 있고 전주. 예, 여기는 방곡마을. 박달산 전경과 밑에 보이는 건 양계장이에요. 여기는 방곡리. 방곡리에서 본 거예요. 여기 해발 150m. 방곡마을 자랑비와 쉼터가 여기.